감성경제방송 돈다방미스리 6월 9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언제쯤 삼성전자가 7만 원 고지를 넘어설까요? 라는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신데요. 저는 그냥 개인적인 의견을 전해드릴 테니까 참조만 해주세요. 삼성전자가 7만 원 가는 시간보다 삼성전자가 6만 원 깨지는 시간이 더 빨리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삼성전자가 코스닥 개별 종목이라면 어떤 재료가 있을 것 같고 그 재료를 가지고 세력이 좀 뭔가 작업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미가 보인다면 아, 대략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라는 전망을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만 삼성전자는 그런 종목이 아니잖아요. 삼성전자는 대한민국 주식시장 지수 관련주고요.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경제와 관련성이 큽니다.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달러가 안정이 돼서 외국인들 자금이 유입이 돼야 되고 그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전 글로벌 경제가 인플레이션과 싸우고 있고 경기 침체 우려도 함께 맞닥뜨리고 있기 때문에 증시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보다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을 더 많이 열어놔야 될 시점이거든요. 그런 시점에서 삼성전자 7만 원의 고지를 기다리신다라는 거는 굉장한 고통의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글쎄요, 삼성전자가 7만 원이 되면 코스피 시장이 3,000포인트 회복할 수 있을까요? 삼성전자가 7만 원이 되기 위한 전제 조건은요. 지금 글로벌 경제에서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모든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뭐 예를 들면 인플레이션이 확실하게 안정이 돼서 연준이 지금 시도하고 있는 50bp씩 금리 인상 6월, 7월 그리고 9월 달까지 진행되는 빅스텝 금리 인상이 후퇴돼야 되고요. 그런데 문제는 인플레이션이 확실하게 눈에 띄게 안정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 저게 인플레이션이 안정된 거다라고 해석되기보다는 경기 침체가 온 것이다 라고 해석될 가능성이 더 커졌죠. 경기 침체는 주식시장의 독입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확실하게 안정이 돼야 된다. 연준이 금리 인상을 후퇴해야 된다. 뭐 설령 그게 아니라도 대한민국 경제 전망이 더럽게 좋아야 된다. 뭐 이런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당분간은 보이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7만 원 고지는 당분간 어렵지 않을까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또 갑자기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65,200원이 전일 종가인데 맞나요? 예, 65,300원이군요. 전일 종가인데 뭐 어떤 개별 뭐 재료가 나와서 올라갈 수 있겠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거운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액면 분할을 한 상태에서 지금 뭐 몇백만 원짜리 삼성전자가 쪼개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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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6만 원짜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어떤 개별 종목을 가지고 상승했을 때 위에서 매도하려고 하는 매도 압박이 굉장히 셀 겁니다. 예, 그래서 미쓰리 생각으로는 삼성전자가 7만 원 가는 시간보다 6만 원 깨지는 시간이 더 빨리 오지 않을까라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조만 해주세요. 예, 참고로 미쓰리는 삼성전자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요, 8일 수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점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가 0.81% 하락, S&P 500이 1.08% 하락, 나스닥이 0.73% 하락했습니다. 지금 글로벌 경제 증시는요, 경제 둔화 우려와 인플레이션 우려 이 두 가지 재료가 팽팽하게 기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포트라이트는 인플레이션 우려 쪽에 훨씬 더 지금 빛을 많이 비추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잠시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 침체는 증시에 굉장한 악재거든요. 그러한 큰 악재보다는 오히려 인플레이션 쪽에 스포트라이트를 맞춰놓고 인플레이션이 완화된다면 증시에 호재가 될 수 있다. 인플레이션이 완화된다면 연준이 금리 인상을 후퇴할 수 있고 금리 인상을 점진적으로 해준다면 지금 유동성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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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진적으로 회수되면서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시장에서 분석할 수 있으니까 지금 경기 침체 둔화 우려감과 경기 침체 우려감과 인플레이션 우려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지금 보이지 않는 어떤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우려 쪽에 훨씬 더 많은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국제 유가가 122달러까지 올라갔죠. 오펙과 오펙 플러스가 증산 결정을 했습니다. 그동안 증산했던 물량보다 50% 정도 더 추가 증산을 하기로 했습니다만 문제는 중국이 그동안 봉쇄됐던 도시가 해제돼서 국제유가 수요가 증가될 것 같고 또 미국의 드라이빙 시즌으로 미국의 수요 증가도 지금 눈에 띄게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를 제외한 산유국들의 증산은 결국 효과를 확실하게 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지금 국제유가를 잡을 수 있는 건요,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끝내서 서방 국가들과 유럽연합 이런 국가들이 러시아에게 제재하고 있는 원유 수출 금지를 해제시켜주면은 국제유가가 떨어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정말 어떤 문제가 시장에 빵 한번 악재 충격을 주면 국제유가는 하락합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2008년도에 여러분 금융위기 직전에 국제유가 가격이 150달러 갔습니다. 고공행진했죠. 그런데 여러분 2008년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리먼 사태가 터져서 미국발 금융위기가 발생이 됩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살짝 힌트를 드렸는데 지금 이러한 그 경제 상황, 글로벌 경제 상황, 제가 몇 년 전에 뭐 유동성이 많이 풀려서 연준에서 어느 정도 뭐 유동성을 회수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을 이렇게 해도 그 뭔가 이 유동성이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더 이상 이제 인류가 이 유동성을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뭐 이런 얘기를 종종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그때보다 더 커졌었잖아요. 그리고 사실 그때 뭐 제가 전망한 것에 대해서 어떤 분께서 뭐 고장난 시계도 뭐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 어쩐다 이렇게 비아냥거리셨는데 제 전망이 틀리지 않았었습니다. 왜? 2019년 결국 연준은 금리를 인하했거든요. 그렇듯이 2008년 150달러 국제유가를 안정시켰던 유일한 재료는요, 리먼 사태였습니다. 그러면 지금 국제유가가 122달러까지 올라왔는데 과연 누가 무엇으로 이 국제유가를 안정시키겠습니까? 연준이 50bp씩 금리 인상을 해서 안정이 될까요? 연준이 50bp씩 금리 인상하면 신흥국 박살납니다. 신흥국 중에서 만약에 중국의 어떤 리스크가 오게 된다면 2008년도 리먼 사태는 명함도 내밀지 못하는 엄청난 충격이 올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보다 훨씬 더 유동성 시장도 커졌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몇백 년 동안의 금융 시스템이 있었어요. 미국의 금융 시스템은 이미 그 전에 영국이나 네덜란드나 이런 금융 시스템을 가지고 와서 월가에서 만들어진 튼튼한 시스템이었고 그 시스템이 무너진 것에 대한 그 굉장히 큰 충격은 있겠습니다만 중국은요, 지금 시스템이 굉장히 허접합니다. 그런 허접한 금융 시스템이 무너지면요, 2008년도 리먼 사태는 명함도 내밀 수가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솔직히 뭐 중국의 금융위기까지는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2008년도 150달러까지 갔던 국제유가 시장을 안정시켜준 게 리먼 사태라면 미쓰리가 조심스럽게 지금 그리고 있는 게 뭐냐면 이번에 지금 이 인플레이션을 잡아줄 수 있는 어떤 악재는 러시아의 디폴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인 거죠.
국제 유가 상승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확실한 재료는 확실한 경기 침체에 관련된 재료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쓸 카드가 많기 때문에 미국이 흔들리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게 뭐 중국이라든가 뭐 러시아 정도인데 중국은 너무 크고요. 러시아는 그나마 괜찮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미국에서 그런 얘기했죠. 러시아가 만약에 디폴트 되더라도 이미 시장에 많이 반영이 됐고 그리고 시장에 그렇게 큰 충격이 되지 않을 거다라는 것을 이미 미국에서 밑밥을 깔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에서 생산하는 뭐 디젤도 방출하고 그다음에 비축유도 방출하고 그리고 뭐 다른 베트남 이런 국가들의 어떤 그 면세도 2년 동안 면제해주고 관세도 면제해주고 이런 시스템을 작용하면서 국제 유가 안정을 좀 도모하려고 하지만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중국의 관세를 면제해 준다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중국의 관세를 일부 철회해 준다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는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그 카드도 쓰기도 아깝고 그러면 제가 만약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라면 러시아를 디폴트 시켜가지고 그 충격으로 이 인플레이션을 잡는 방법이 가장 빠르지 않을까. 참고로 여러분 러시아 디폴트 시한 기간은 7월 10일입니다. 미국의 중간선거는 11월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시간적인 여유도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계속 지금 방송에서 뭐 어떤 재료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라고 하면서 러시아를 계속 지금 짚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시점에서 국제 유가가 150달러 갔을 때 2008년도에 그 뜨거운 인플레이션을 잡아준 게 미국 금융위기였다면 이번에 이 뜨거운 인플레이션을 잡아줄 수 있는 재료는 러시아 디폴트가 아닐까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정도만 되면 괜찮아요. 제 시나리오만 되면 괜찮은데 문제가 뭐냐면 제 시나리오 밖에서 어떤 문제가 터지면 이제 제가 어떻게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겠죠. 자, 제가 어제 방송에서 이런 얘기 드렸어요. 미국은 참 신기한 게 IMF나 뭐 세계은행에서 경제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는 날 미국은 보란 듯이 증시가 올라가는데 하룻밤 자고 일어나서 그 다음날 되면 아, 맞다. 경제 성장률 하향 조정했지. 이거 안 좋은 거지. 그리고 이성 차리고 정신 차리고 주가가 하락합니다. 그래서 6월 8일 수요일 뉴욕 증시는 이성을 찾고 하락한 겁니다.
전일 세계은행에서 전 세계 성장률 전망치 4.1에서 2.9%로 하향 조정했고요. OECD도 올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4.5에서 3.0%로 하향 조정했고 내년에는 2.8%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지표인데요. 애틀란타 연방은행이 집계하는 GDP 전망 추적 지표가 이 이름을 GDP Now라고 하는데 이 GDP Now가 미국의 2분기 GDP 6월 1일 날 1.3%를 예상했는데 6월 7일 날은 0.9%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자, 전일 6월 7일 화요일 뉴욕 증시는요. 소매업체 실적이 안 좋다. 소매업체 재고를 좀 줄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 소매업체 재고가 왜 생겼으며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는 분명히 증시의 악재였지만 쓸 카드가 많은 미국은 4월달 미국의 무역 적자가 감소했고 무역 적자가 감소했으니 미국의 어떤 경제가 되게 튼실해 보였고 그래서 미국의 가치가 높아지다 보니까 미국 국채가 상승했고 미국 국채가 상승했으니까 미국 국채 금리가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6월 7일 화요일 뉴욕 증시가 올라간 겁니다. 그런데 하룻밤 자고 눈을 떴더니 아, 글로벌 경제 성장률 하향 조정하고 있고 그리고 8일 날 미국 국채 금리는 다시 3%가 넘어갔습니다. 자, 증시 전문가들은요. 몇 달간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어떻게 들으십니까? 저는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해석했냐면 몇 달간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한 이 전문가들의 의도는 뭐냐면 그들이 노리는 거는 bear market 랠리를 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으로 치자면 3,000포인트 이런 거는 못 가요. 힘들어요. 그냥 뭐 예를 들면 당분간 뭐 2,500에서 2,600, 2,500에서 뭐 2,700 그 사이에서 박스권 장세가 진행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3,000포인트, 3,200포인트를 매매했던 사람들인데 지금 2,400, 2,500, 2,600이 얼마나 싸 보입니까? 그러니까 베어 마켓은 맞는 거죠. 그런데 베어 마켓인데 베어 마켓에다가 이제 가두리를 쳐놓고 이 상태에서 이제 박스권 안에서 이렇게 안정적인 거를 뭐 진행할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주기 위해서 앞으로 몇 달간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진다고 얘기하는 게 아닌가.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지는데 여러분 주가가 올라가네요. 이런 증시를 뭐라 그래요? 베어마켓 랠리라고 합니다라는 거죠.
근데 저는 왜 이 말에 대해서 부정하냐면 몇 달간 미국의 경기 침체 가능성이 커졌다. 지금 크다고요. 지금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요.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에 지금 애그플레이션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이 스태그플레이션이지 앞으로 몇 달간 뭐 그렇게 될 것이다? 어린 반푼어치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될 게 미국은 쓸 카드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소매업체가 안 좋은 재료를 내놨지만 미국 무역 적자가 줄어들어서 미국 국채금리가 하락했다. 이걸로 뉴욕 증시를 상승시켰죠. 뉴욕 증시가 상승한 날 세계은행과 뭐 다른 곳에서 경제 성장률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런데 이성을 찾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미국은 쓸 카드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하고 저렇게 포장하고 이거 갖다 쓰고 저거 갖다 쓰고 합니다. 그런데 걔네들도 어느 순간 버티기 어려운 한계 지점에 봉착할 때가 옵니다. 그렇다면 미국보다 더 쓸 카드가 없는 대한민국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 경제는 어떻게 될까요? 이럴 때는요, 어떤 재료가 나와도 증시에서 먹히지 않습니다. 자, 어려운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저는 이럴 때 솔직히 여러분들한테 아, 여러분 괜찮아요 막 이게 얘기하고 싶은데 제 성격 아시잖아요. 못해요, 저 그런 거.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더 냉정하게 더 독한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팩트를 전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팩트를 전해드리면서 정말 미쓰리 예상대로 미국이 생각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안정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 러시아 디폴트를 선택했다면 우리는 대응하면 돼요. 그런데 아 그래, 러시아 디폴트가 되면 이제 안정이 되겠지? 이렇게 넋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디폴트는 디폴트예요, 여러분. 그리고 문제는 만약에 디폴트가 아니라 다른 문제가 나왔을 때, 돌발 악재가 나왔을 때는요. 어쨌든 지금 어떤 돌발 악재가 나왔을 때 시장은 굉장히 지금 충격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 드렸어요. 아파트 1층에서 떨어지면 잘 떨어지면 하나도 안 다치고 잘못 떨어지면 살짝 긁히고 뭐 발목 정도 삐죠. 그런데 15층에서 떨어지면 중간도 안 돼서 떨어지면서 그냥 죽습니다. 지금 유동성이 그만큼 층수가 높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시장을 냉정하게 보시고요. 그리고 흔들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전문가도 믿지 마십시오. 예, 저도 믿지 마세요. 제가 뭔데 저를 믿습니까? 저 믿지 마시고요. 그냥 의견을 들으세요. 의견을 들으시고 여러분들도 다른 방송도 들으시면서 여러 의견을 들으시고 여러분들께서 잘 지혜롭게 이 어려운 시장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뭐 어려운 뭐 궁금증이나 뭐 그런 거 있으시면 예, 이메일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제가 오늘 에피소드 제목 아래다 달아드릴게요. 네, 오늘 하루 힘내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이따가 예, 새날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